결국엔 쌀시장 전부 다 개방했어요. 얘네들 얘기하는 거 보면 마치 누가 가리킨 듯이 지시한 듯이 꼭 이런 말을 합니다. 추가 개방은 없다. 쌀, 쇠고기 추가 개방은 막았다. 그러면 추가하기 전에 기본 개방한 게 뭔지를 얘기해 줘야지. 꼭 이런 식으로 애매하게 얘기를 하죠. 오늘 보면은요, 농산물 통관을 위해서 시스템을, 검역 절차를 개선하고 있어요. 이게 미국에서 언급한 품목 이런 거는 아직 없다 말을 빼면서요, 시스템을 점검하고 있습니다. 농산물도 추가 개방은 했을까? <laughs> 얘네들은요 늘 그렇습니다. 추가 개방은 없었다라고 하는데 그 추가 이전의 것은